해, 저 붉은 얼굴. 이영춘. 아이 하나 낳고 셋방을 살던 그때 아침에는 둥그렇게 떠오르는데 출근하려고 막 골목길을 돌아 나오는데 뒤에서 야야, 야야 아버지 목소리 들린다. 저, 너 한 삼십만 원 없겠니? 그 말 하려고 어저녁에 딸네 집에 오신 아버지. 밤새 만석 같은 이 말, 그 한마디 뱉지 못해 하얗게 몸을 뒤척이시다가 해 뜨는 골목길에서 붉은 얼굴 감추시고 천형처럼 무거운 그 말 뱉으셨을 텐데. 철부지 초년생 그 딸. 아버지, 내가 뭔 돈이 있어요. 싹두 무토막 자르듯 그 한마디 뱉고 돌아섰던 녹슨 철대문 앞 골목길.
가난한 골목길에 그 길이만큼 내가 뱉은 그 말. 아버지 심장에 천근 쇠못이 되었을 그 말. 오래오래 가슴속 붉은 강물로 살아 아버지 무덤 그 봉분까지 치닫고 있다.